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야옹 선생님이에요. 자, 벌써 집에서 놀아요. 일곱 번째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자, 저번 주에 야옹 선생님이 이야기했듯이 이번 주에는요, 풍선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자, 풍선 다 준비됐지요? 아, 좋아요. 자, 야옹 선생님이랑 재밌는 놀이를 하기 전에 배꼽손하고 인사할게요. 자, 목소리 크게 인사해보자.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 자, 야옹 선생님이랑 인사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야옹 선생님이랑 준비 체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준비 체조. 이 친구들 흔들흔들 체조 기억하고 있죠? 자, 준비 체조 한번 해볼게요. 손, 허리. 짠. 자, 무릎부터 무릎 굽히시. 흔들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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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다.
자, 박수. 옆에 보고 하나. 옆에 한 번 더. 어, 이번에 어깨 으쓱 으쓱. 어깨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 엉덩이를 뒤로 돌아서 한 번 더. 이번에 머리 머리 잡고 뒤로 돌아서 벌리고 빨리 아, 더, 더, 더 빨리 점프하기. 후후 점프 더 점프 앞에 보고 한 번 더. 후후 앞에 그렇지. 대구로 대구로 벌떡 한 번 더. 후후 발전 달리기 만세. 우와, 친구 잘했어요. 숨쉬기 한번 해봐. 숨쉬기. 마지막 한 번. 후, 좋아. 자, 우리 친구들 풍선 준비됐나요? 풍선 이렇게 짜잔, 야옹 선생님도 풍선을 가지고 왔어요. 풍선에 보면 이렇게 기다란 긴 풍선도 있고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조그마한 동그란 풍선도 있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근데 야옹 선생님은 이렇게 풍선 두 개를 준비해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 풍선을 이렇게 친구들이 불기 힘들면 우리 엄마 또는 아빠한테 풍선을 불어달라고 하세요. 자, 이렇게 풍선을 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야옹 선생님은 미리 여러 개 풍선을 준비해봤어요. 자, 하지만 저런 이거는 우리 친구들 잘 불 수 있을 거예요. 자, 처음에는 야옹 선생님이랑 이 풍선 하나를 가지고 무엇을 해볼 거냐면 손바닥, 손바닥을 가지고 이렇게 하늘 높이, 하늘 높이 손바닥 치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풍선 준비됐나요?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풍선 치기 한번 해볼게요. 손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흔들어요 흔들어요 두 손 높이 흔들어 흔들어요 흔들어요 엉덩이를 흔들어 엄마 아빠 다 같이 흔들어 친구들아 다 같이 흔들어 두 손 높이
자, 우리 친구들은요, 떨어뜨리지 않고 얼마나 많이 하는지. 짠! 집에서 이렇게 풍선 손바닥으로 한번 해봐요. 자, 이번에 손바닥 말고 우리 친구들, 그렇지, 머리로 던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아유, 머리로 헤딩하기 한번 해볼 거야. 야옹 선생님이랑 같이 다섯 번만 해봐요. 몇 번? 다섯 번. 준비. 음악이 나오면 한 번, 하고 두 번. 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어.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마지막 다섯 번. 와, 이렇게 머리로도 해봤어요. 이번엔 머리와 손이 아닌 우리 친구들, 짜잔, 발로도 해볼 건데 발로 이렇게 하나, 둘, 오, 셋, 넷, 다섯, 이렇게 발로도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야옹 선생님이 음악을 틀어줄 거예요. 그러면 다섯 번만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떨어뜨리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떨어뜨리지 않고 다섯 번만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두 외쳐봐. 힘차게 모두 웃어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발로, 발로 차보게 해봤어요. 몇 번씩 다섯 번. 친구들은 더 많이 할 수 있는 친구들은요, 잠시 정지시켜놓고 더 많이 해보게 한번 해봐요. 자, 이렇게 손으로 발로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열심히 차고 떨어뜨리지 않는 거 중요하지만 우리 친구들 풍선만 보고 쫓아가다 보면 모서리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부딪힐 수 있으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께서는요, 친구들이 다치지 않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가지고 있는 풍선으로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그렇죠?
이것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이제 이 풍선이 칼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혼자서 칼싸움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 또는 언니, 오빠랑 같이 이렇게 칼싸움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또, 어, 머리카락 묻었다. 음. 자, <laughs> 이번에는요, 가지고 있는 풍선으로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칼싸움하기 한번 해볼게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엄마랑 아빠랑 칼싸움하기! 샤샤샤샤! 엄마랑! 또 아니면 아빠랑! 자, 우리 언니 오빠 동생 언더이! 좋아요. 어이구, 칼싸움도 할 수 있어. 쇼쇼쇼쇼쇼. 야! 야, 받아라! 자, 엄마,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칼싸움을 해봤으니까 네, 이걸 가지고 풍선 전달하기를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풍선 전달하기 할 때 야옹 선생님 혼자 하기 때문에 친구들 다른 선생님이랑 한번 도움을 요청해 볼 거예요. 자, 선생님 도와주세요. 어떤 선생님? 어우, 우리 어우 에너지 선생님, 야옹 선생님을 도와주러 왔어요. 자, 아빠랑 우리 친구랑 무엇을 해볼 거냐면 이렇게 친구가 앞에 있고요. 우리 부모님께서는요 이렇게 뒤에 있어요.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밑으로 갔다 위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쭉, 아야, 위로, 다시 밑으로, 위로. 이렇게 전달하기 한번 해볼게요. 몇 번? 다섯 번. 준비됐나요? 준비. 전달하기. 자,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와우. 이번엔 반대로, 반대로 위로 왔다가 밑으로 오기 한번 해볼게요. 자, 위로 갔다 밑으로 오기, 위로 갔다 밑으로 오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마지막 다섯 번. 와! 잘했어요. 자, 위로 아래로 옆으로 전달하기 해봤는데요. 이번에는요, 우리 옆으로 전달하기 해볼 거예요. 허리를 최대한 틀어서 받고 다시 받아서 어, 어, 전달하기, 전달하기 한번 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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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전달하기 해볼게요. 옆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몇 번? 이번에 똑같이 다섯 번 해볼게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옆으로 전달하기 준비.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번에 바꿔서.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와, 잘했어요. 자, 친구들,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누가 될 거냐면 꽃게가 되고요. 우리 엄마랑 아빠는 이렇게 돌아오는 반환점이 한번 돼요. 엄마는 이렇게 서 있으면 친구가 자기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풍선을 놓고요. 이 옆으로 이 옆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서 엄마를 돌아서 다시 자기 자리로 이렇게 돌아오는 꽃게 걸음 한번 해볼 거예요. 친구들 준비됐나요? 준비! 야옹 선생님 빠를지 우리 친구가 빠를지 신나는 음악이 나와요. 준비! 옆으로 하나 꽃게 걸음 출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아서
토끼처럼 뛰어봐.
이렇게.
토끼처럼 뛰어.
와, 잘했어요. 자, 이렇게 꽃게 걸음도 할 수 있고요. 또 아까 우리 친구들 야옹 선생님이랑 풍선 손바닥으로 이렇게 접었는데 이번에는요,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엄마랑 같이 이렇게 풍선 배구를 한번 해볼게요. 풍선을 좀 후! 그래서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 따라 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준비됐나요? 따라 들지 않고 나와라 뿅. 자, 여기 가볼게요. 야! 후! 하! 오! 후! 으! 으! 야! 후! 후! 빠! 이렇게 풍선으로 배구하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 더 많이 해보고 싶은 친구는요, 잠시 일시정지하고 해봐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될 거냐면 친구들 이렇게 네 발로 가는 아주 귀여운 생쥐가 될 거고요. 우리 엄마랑 아빠는 이렇게 풍선 방망이를 든 사냥꾼이 될 거예요. 자, 풍선 사냥꾼을 피해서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생쥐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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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빨리 빨리 도망가야 돼. 잡히지 않게 조심하면서 준비! 빨리 빨리 출발! 도망가자! 어, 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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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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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우, 아우, 어떡해. 와우. 자, 이렇게 아야, 풍선 하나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아까 야옹 선생님이 많이 부르는 여러 개의 풍선을 가지고 자, 또 무엇을 할 거예요? 짜잔! 가운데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선을 만들어주면 더 좋아요. 자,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 선 임의로 우리 친구들 약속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선이야, 넘어오지 않는다는 약속을 하고요. 자, 반대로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서서 풍선을 많이 넘기는 거예요. 많이 빨리빨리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많이 넘, 넘기는 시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준비. 많이 넘기는 거야. 준비. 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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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
빨리 빨리 넘기기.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나지 않던 나의 가슴에
어느 쪽이 많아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많이 넘기는 쪽이 진 거예요. 이렇게 많이 쪽이 많아서 이기는 게 아니고요. 이쪽 팀이 진 거예요. 자, 이거 지금은 우리 엄마 아빠랑 더 재밌는 거 해봐요. 자, 이번에는 가지고 있는 풍선으로 무엇을 할 거예요? 자, 마지막은요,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가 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가 가서 화이팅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처음에는 낮게 화이팅 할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높이, 우리 친구는 키가 작아요. 하! 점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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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하기 한번 해볼 거예요. 몇 번? 다섯 번만 해볼게요. 하나 높이, 엄마 아빠는 들어주고 있고요. 친구는 점프해서 화이팅하기. 자, 준비!
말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내 맘을 그냥 두지 말아요.
마지막, 아!
금싸라기 같은 내 맘을
다섯 번! 자,
내 맘에 전철역.
와, 이렇게 오늘 야옹 선생님이 준비한 풍선놀이는 여기까지고요. 아까 긴 풍선과 동그란 풍선 두 개를 보여줬는데 다른 풍선을 가지고도 더 재미있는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자, <laughs> 지금 아, 우리 어, 우리 고생해준 우리 어, 에너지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긴 풍선 친구들이 불 수 없기 때문에 어, 우리 엄마 또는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불어서 기다랗게 만들면 되는데요. 야옹 선생님은 미리 불어왔지요. 어디 있을까? 짜잔! 이렇게 야옹 선생님은 어, 이렇게 부르는 풍선이 있어요. 이거 가지고 이 친구는 무엇을 해볼 거냐면 이렇게 짜잔! 머리 또는 처음에는 쉽게 손바닥 위에 놓고요. 중심 잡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중심 잡기 이렇게 하나 둘, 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한 거야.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우리 친구들 누가 더 많이 하는지, 오랫동안 버티고 있는지 한번 시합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이렇게 올려놓고 준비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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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산다는 게 다르지.
떨어뜨리지 않게 이렇게 잡고 있는 건 반칙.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세상에 뿌리면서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떨어뜨리지 않고. 와, 이번 손을 바꿔서 반대쪽 손, 반대쪽 손도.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자, 이번엔 머리 위로.
인생은 지금이야.
이렇게 어려워요, 우리 친구들. 잘해봐요. 떨어뜨리지 않고. 자, 아자.
하루가 어렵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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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우와. 자, 이렇게 중심 잡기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 뿅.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야옹 선생님이 엄청 큰 또 다른 풍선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나란. 와우. 우와. 까꿍. 야옹 선생님보다 이렇게 어, 선생님도 가려줄 수 있는 커다란 풍선이에요. 집에서는 이 풍선을 준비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야옹 선생님이 그냥 이런, 이런 풍선도 있다고 보여줍니다. 어때요? 우리 친구들 엄청 크지요? 빵! 이런 큰 풍선으로는 아까 작은 풍선을 했던 것보다 더, 더 빨리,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풍선이 있으면, 저런 큰 풍선이 있으면 더 좋을 거예요. 자, 친구들, 야옹 선생님이 준비한 거, 진짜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자, 야옹 선생님이랑 백과선 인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모습, 더 건강한 모습, 야옹 선생님 더 재밌는 수업을 가지고 올게요. 자, 우리 친구들, 배꼽에 손하고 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자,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